버라이어티 리그 도전 2023-2024 V리그.
네, 장충체육관을 찾아주신 장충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MC 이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경기를 공정하게 판정해 주실 심판진을 소개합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주심 남영수, 부심 최성권, 1선심 위수인, 2선심 조철희, 3선심 이준영, 4선심 이상열 6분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양팀의 선수단 소개합니다. 먼저 대전 삼성화재 블루팡스 소개합니다. 넘버 1 신장호, 넘버 3 노재욱, 넘버 5 안지원, 넘버 6 이재현, 넘버 9 이상욱, 넘버 10 김정호, 넘버 11 손현종, 넘버 14 요스바니, 넘버 15 전진선, 넘버 17 신동강, 넘버 19 양희준, 넘버 22 김우진, 넘버 36 양수현, 넘버 44 에디, 넘버 77 이윤수, 넘버 88 정승현. 대전 삼성화재 블루팡스의 사령탑 김상우 감독을 소개합니다. 하이파이브 이벤트 서초중학교, 성복고등학교 하이파이브 이벤트 당첨자분들이 함께 하시겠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카드 선수단 소개합니다. 장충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Everybody stand up! 지금부터 우리 카드 선수단을 소개합니다. 다 함께 큰 목소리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춤추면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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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함께 일어나서 응원하겠습니다.
서울이여 승리하라! 스파이커 거침없이
우승까지!
넘버 2 황태준,
태준!
넘버 4 황준태,
황준태!
넘버 5 오재성,
허재성,
넘버 6 이승원,
이승원,
넘버 9 김영춘,
박수 박수!
넘버 10 박준혁,
박준혁,
넘버 11 한성철,
박수 한번 주세요.
넘버 16 정성규,
정성규,
넘버 18 마티코,
마태,
넘버 19 김채휘, 넘버 20 이상현, 넘버 29 오타케 이세이,
이세,
넘버 31 김동민, 넘버 33 박진우, 넘버 77 송명근,
송명근,
넘버 99 김지한.
김지현.
서울 우리카드 우리온의 사령탑 신영철 감독을 소개합니다. 자, 5라운드 시작입니다. 우리카드만의 응원 문화가 생겼습니다. 우리카드 첫 득점할 때까지 모두 일어나서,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카드 첫 득점이 일어나기 전까지 장충 여러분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Stand up, stand up. Now.